야근을 하고 선물 받은 달맞이꽃과 함께 막차에 탑승한 주인공. 그런데 열차에서 졸다가 눈 떠보니 요괴와 귀신들이 사는 이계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인간계와 이계를 연결하는 열차는 10년에 한 번 운행하기에 10년 뒤에나 열차를 타고 돌아갈 수 있는 막막한 상황. 그런데 갑자기 찬이라는 남자가 나타나 주인공이 가져온 달맞이꽃을 다 피워내면 소원을 빌어 돌아갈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인간은 이계에서 한 달이 되면 소멸되기에 주인공은 달맞이꽃을 피워내기로 결심하고 찬과 함께 선행을 통해 꽃을 피워내기 시작합니다. 주인공과 찬은 함께하다 보니 서로를 향한 마음도 함께 자라나는데, 내가 너를 좋아해. 주인공이 고백을 하지만 찬은 그녀를 밀어냅니다. 과거에 그에게 있었던 일 때문이었는데.
어찌 그것이 연민과 동정이겠어. 사랑이겠지. 이번에는 꼭 네가 있던 세계로 돌려보내줄게. 그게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이야.
그리고 주인공에게 다가오는 또 다른 남자 노아.
내가 말했잖아. 절대로 널 잊지 않을 거라고. 내 행동이 그저 친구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노아와 주인공은 과거에 만났었고 노아는 주인공을 쭉 기다려왔다고 하는데.